올해 입법상 사회복지 환경 분야 최우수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소영. 2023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상 사회복지 환경 분야 최우수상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탈탄소 이행 기본법 국회의원 이소영 축하드립니다. 네, 금목걸이를 또 목에 거시겠습니다. 좋습니다. 꽃다발 주시 저희 시상식에 세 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올림픽 메달리스트처럼. <laughs> 진짜 돈 많나요?
저는 4년 전에 기후위기를 막는 데에 보탬이 되겠다라는 결심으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단 한 건의 법을 만들더라도 정성스럽게 잘 만들어진 법으로 우리 국가와 공동체에 기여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임기가 시작되기 전인 당선인 신분 때부터 5번의 법률안 토론회를 개최하면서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었고 국무조정실, 환경부, 산업부, 국토부 같은 유관 부처들과 수십 번, 수백 번 법안의 내용을 조정하고 작구를 수정하면서 만들었던 법입니다. 이제 이 법이 담고 있는 제도와 기구와 돈과 여러 가지 내용들을 통해서 실제로 온실가스를 감축해야 되는 과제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그 일을 또 열심히 잘 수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